상수의 묵상 2022년 7월 4일 월요일. 오늘의 말씀. 내가 눈을 들어 산을 본다. 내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가? 내 도움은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에게서 온다. 시편 121편 1절에서 2절 말씀. 아멘. 주님은 나를 돕고 계십니다. 내 삶의 모든 도움은 오직 주님께로 옵니다. 어제 주일 설교 말씀을 들으며 강한 꿈틀거림이 느껴졌습니다. 훅 하고 치고 들어오는 강한 이끌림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. 꼭 30년 전 가을 저는 파리로 떠났습니다. 6년 동안 파리에 살면서 이방인으로서 그곳의 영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. 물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등지고 나신론자가 되어 살던 터라 더 깊은 생각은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분명한 것은 공허함이었습니다. 아름답고 풍요롭고 안정적이고 마치 모든 것을 다 가진 듯 하나 전혀 그렇지 않은 영혼의 밑바닥이 보였습니다. 길 잃은 고아같이 방황하고 끝도 없는 욕망을 향해 질주하는 공허와 황폐의 끝이 보였습니다. 내 영혼 또한 그러했습니다. 선교사님의 설교를 들으며 덮어두었던 30년 전의 모든 생각과 감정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쳤습니다. 유럽이 그 어느 나라보다 심각한 선교 대상의 나라임이 그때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았습니다. 역력하게 보여졌습니다. 가슴이 쿵쾅대기 시작했습니다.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를 시작했습니다. 하늘과 땅을 만드신 주님, 그 주님의 계획하심과 도우심이 있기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. 꿈틀거림과 이끌림, 쿵쾅대는 내 심장의 박동을 주님께 의탁합니다. 나의 눈이 오직 그분을 향합니다. 가정교회 예배 일정이 변경되어 월요일이 분주해졌습니다. 각별히 몸의 소리에 잘 귀 기울여 체력과 속도를 조절하겠습니다. 오늘의 모든 일정 가운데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. 주님으로 무장되어 내가 아닌 주님이 일하시는 하루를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